네, 다음 순서는 유족 인사말입니다. 이번 김준엽 선생님의 모든 유품과 기록물을 본교에 맡겨주신 김홍규 선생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오늘 마음의 고향 고려대학교에서 강사, 전임 강사, 조교수, 부교수, 정교수, 그리고 어려운 시기에 총장으로 공직하신 고 김준엽 교수님의 탄신 100주년을 기리는 특별전을 마련해 주신 김동원 고려대학교 총장님, 이진환 아세아문제연구원 원장님, 송양석 박물관장님, 또한 본 기념 행사를 <clears throat> 준비를 위하여 많은 소중한 시간을 내어 수고해 주신 자문위원 여러분, 그리고 바쁘신 중에도 이 자리에 동행해 주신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께 고인의 제자이자 유자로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총장 취임 초부터 저의 선친에 대한 각별한 존경심과 애정어린 정성으로 본 기념 행사를 발족토록 조치해 주시고 준비기간 내내 여러 면에서 각별한 배려를 해주신 정진택 전임 총장님께 여러분 면전에서 저의 더 없는 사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선친을 회고하면 떠오르는 수많은 고마운 분들이 계시지만 오늘은 이만 약하겠습니다. 이번에 전시한 선친의 소박한 유품은 극히 일부이자 여러분께서 기꺼이 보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차후에 기회가 된다면 유물 모두를 기증하여 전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